이 영상은 오버워치 힐러 유저분들한테 다소 충격적일 수 있는 영상입니다. 그래도 재미있게 봐주세요.
야! 차! 파멸의 이격! 차! 것 같아서 다행이다. 파멸의 이격! 또 제나타랑 하나! <laughs>
이거지.
파멸의 주먹! <laughs> 아! 야, 차! 도망가요! 힐러키로 둠피가 간다, 간다! 파멸의 이격! <laughs> 야! 안돼! <laughs> 아나짱 미안데스. 파멸의 이격! <laughs> 파멸의 이격! <laughs> 야! 파멸의 이격! <laughs> 오! 야! 차! 차! 메시! <laughs> 파멸의 이격! <laughs> 도망가! 차! 차! 도망갔다! <laughs> 어, 행복해요. 개재밌다. 둠피스트. 둠피 상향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 둠피스트 너무 약하다고 생각합니다. 둠피스트 상향 좀 시켜주세요. 우리 둠피 바람만 날려도 몸이 흔들려. 어떡해. 너무 나약해. 우리 둠피 부셔, 지구 부셔. 아, 미친. <laughs> 개빡쳤다. <laughs> 라인 개빡쳤다. <laughs> 야! 자! 일단은 오! 와! 나!